고등학생인 동포 피아니스트가 남미 파라과이에서 피아노 신동으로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피아노 신동이 태어나기까지는 어머니의 헌신적인 뒷바라지가 있었습니다. 파라과이 아순시온에서 고용철 리포터가 그 주인공을 만나봤습니다.
고등학교 재학 중인 동포 피아니스트가 연주를 마치자 관객들이 열광적인 환호로 화답합니다. 연주자는 요즘 파라과이에서 피아노 신동으로 통하는 열아홉 살 난 이석우 군입니다. 이 군이 처음 피아노를 접한 것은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자신이 태어난 경기도 안양 모 초등학교 이 학년 시절 우연한 기회를 통해서였습니다.
이제 앞집 사는 여자애를 따라서 피아노 학원을 가게 됐어요, 처음. 이제 이제 그때 처음 피아노라는 악기를 접하게 됐어요. 이제 그냥 의미 없이 학원 다니다가 제가 어려워했던 부분까지 다 잘 나오는 거예요. 제가 아직 배우지 못했던 것까지. 이제 그때부터 이제 피아노 소리의 아름다움을 제가 좀 조금 더 이제 알게 됐고, 이제 그때 이후로 피아노에 저 이렇게 빠지게 된 것 같아요.
이 군이 신동 소리를 듣게 된 것은 육 학년 때 파라과이로 이민 온 뒤 피아노 강사 자격증 칠 년 과정을 사 개월 만에 마치면서부터입니다.
Tiene un don especial, una facilidad para la música, una interpretación buenísima. Puede llegar a ser un gran pianista.
이석우 군은 지난 칠월 파라과이 살롱 오케스트라와 자신의 첫 개인 콘서트도 성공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최대 삼백 명 수용이 가능한 아순시온 브라질 문화원에는 사백여 명이 훨씬 넘는 관객이 몰려 성황을 이뤘습니다.
아, 정말 너무 감명 깊었고 정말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느낍니다. Todo bien, muy lindo, hermoso.
이석우 군의 오늘이 있기까지는 누구보다 보통의 한국 가정처럼 어머니의 역할이 컸습니다.
석우가 여기까지 오게 되기까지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 길이 석우가 가야 할 길이기 때문에 나는 엄마로서 최선을 다해서 후원을 해줄 거고 또 석우 역시 최고의 자리에 오를 때까지 열심히 하기를 바라는 마음밖에 없어요.
Para mí fue una sorpresa encontrar a un joven así con mucho talento. Le felicito a él, a la familia que le están apoyando y al, al instituto, a la directora del instituto también donde él se está formando, ¿verdad? Le auguro mucha suerte, mucho éxito en su carrera.
이석우 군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내년이면 미국 음대에 진학해 체계적으로 피아노를 공부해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되는 게 꿈이라고 밝혔습니다. 파라과이 아순시온에서 와이티엔 인터내셔널 고영철입니다.